안녕하세요. 쓰리디 Generalist 씨지 펜서입니다. 이전 영상까지 인터페이스와 여러 에디터들에 관해서 알아보았고, 이번 영상부터는 모델링과 관련된 내용을 본격적으로 다뤄보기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맨 처음 블렌더를 실행했을 때 보이는 디폴트 scene부터 시작해서 장면을 수정해가면서 주로 쓰리디 viewport 에디터의 object 모드에서 모델링 작업에 필요한 중요한 기술과 기능 등을 알아볼 예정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맨 처음 블렌더 파일을 오픈하시고 가장 먼저 하셔야 할 일은 우선 새로운 블렌더 파일의 네이밍과 적절한 폴더에 블렌더 파일을 저장하는 것입니다. 맨 처음 보이는 쓰리디 viewport 에디터는 object 모드와 edit 모드 두 개의 기본 디스플레이 모드가 있습니다. 설명을 하다 보면 여기서 훨씬 더 많은 것이 추가되지만 우선 아주 심플하게 설명을 드리면 object 모드에서는 object의 이동, 회전, 사이즈 조절 등을 하고 edit 모드에서는 선택한 object의 각 vertex, edge, face 등을 선택을 할 수 있고 object의 모양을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쓰리디 viewport 데이터에서 작업을 할 때 두 개의 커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마우스 커서이고 다른 하나는 에디터 커서입니다. 에디터 커서는 처음 시작하면 디폴트 scene의 정중앙에 있고 디폴트 큐브의 센터도 scene의 정중앙에 있습니다. Object는 에디터 커서를 이용하여 자리를 잡을 수 있고 에디터 커서를 이용해서 object를 자리를 잡는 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선 object를 선택하고 선택 해제하고 object를 추가하는 것에 대해서 먼저 알아두어야 합니다. 현재 쓰리디 viewport 에디터에는 outline이 있는 큐브가 있고 선택이 되어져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선택을 해제할 때는 Alt A를 누르거나 마우스 커서를 쓰리디 viewport 에디터 빈 공간에 놓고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는 것입니다. 한 가지 추가로 말씀드리면 A키를 누르면 씬 내에 있는 모든 object가 선택이 됩니다. 모든 object의 선택을 해제할 때는 빈 공간에 마우스 커서를 위치시키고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Object를 선택하는 다른 방법은 키보드 B키를 누르고 십자가 점선이 보이면 마우스 커서를 드래그하여 원하는 위치에 놓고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한 채 드래그를 하다가 마우스 버튼을 떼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object를 선택하는 다른 방법들을 설명해 드리면 object 모드의 toolbox의 맨 위에 있는 Tweak, Select Box, Select Circle, Select Lasso 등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Select Box 기능을 선택한 다음에 선택을 원하는 object 근처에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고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면서 드래그하면 object가 선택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은 C키를 눌러서 마우스 커서를 Selection 커서로 변경하는 방법입니다. C키를 누른 후 마우스 가운데 휠을 드래그하면 Selection Circle의 사이즈가 변경이 되고 넓은 공간에 있는 object 등을 한 번에 선택할 때는 원을 크게, 세심한 선택이 필요할 때는 원을 작게 하는 식으로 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커서를 원래대로 돌아오게 할 때는 이에스씨키를 눌러주세요.
이제 쓰리디 viewport에 다른 object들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Shift A나 쓰리디 viewport Editor Header에서 Add 버튼을 눌러 나오는 메뉴에서 Mesh 서브 메뉴에 있는 object들을 불러와 보세요. 블렌더에는 디폴트로 열 가지의 mesh objective가 있습니다. 이런 가장 단순한 형태의 object들을 primitive라고 부릅니다. Outliner 에디터를 보시면 자동적으로 object들의 이름이 생긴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모델링 작업으로 형태를 변경하시게 되어 이름을 바꾸셔야 할 때는 이름 부분을 클릭을 연속 두 번 해서 커서가 나오면 변경하시면 됩니다. 디폴트로 쓰리디 viewport Editor 커서는 씬의 중앙에 위치해 있고 씬의 중앙은 쓰리디 world의 정중앙 부분입니다. 꼭 기억하셔야 할 것은 새로 생기는 object들은 쓰리디 viewport Editor의 위치에 생기게 됩니다. 이런 쓰리디 viewport Editor 커서의 위치를 바꾸는 방법은 Shift를 누른 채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는 것이고, 다른 방법은 tool 패널에서 Cursor To를 선택하고 쓰리디 viewport Editor 커서의 위치를 바꾸는 방법이 있습니다. 쓰리디 viewport Editor 커서의 위치를 바꾼 후에는 잊지 마시고 다시 tool 패널에서 Select Box를 선택해 주세요. 쓰리디 viewport Editor 커서를 조작하는 다른 방법은 Snap Tool 파이 메뉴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Shift S를 눌러 메뉴를 불러와 주세요. 실습을 위하여 커서를 앞에 배운 방법대로 이동을 시키신 다음에 큐브를 선택하고 지금 나온 메뉴에서 Selection to Cursor를 선택해 보세요. 선택된 큐브가 쓰리디 viewport Editor 커서의 위치로 변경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한 가지만 더 실습해 보겠습니다. 메뉴에서 Cursor to World Origin을 선택해 주세요. 쓰리디 viewport Editor 커서가 World Origin 즉 쓰리디 세계의 정중앙으로 옮겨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큐브를 선택하신 후 Shift S를 눌러 메뉴를 불러오신 다음 Selection to Cursor를 선택해 주세요. 큐브가 쓰리디 viewport Editor 커서의 위치에 따라서 쓰리디 세계의 정중앙으로 옮겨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모델링이나 애니메이션 작업을 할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게 될 기능이니 잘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Object를 삭제할 때는 키보드 X키를 누르거나 Delete 키를 눌러주세요. Object를 복사할 때는 Shift와 D키를 누르시면 됩니다. 새로 생긴 object는 기존에 생긴 object와 같은 위치에 생기고 이동시켜 보시면 새로 생긴 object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Object mode에서 기본 조작인 이동, 회전, 스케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Object를 이동할 때는 object를 선택한 후 G키를 누르고 마우스를 드래그하면 됩니다. 원하는 곳에 이동시킨 다음에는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눌러주세요. X, Y, Z 축 등 특정 방향으로만 이동을 시키고 싶을 때에는 G키를 누르고 나서 바로 X, Y, Z 중 원하는 방향키를 누르면 됩니다. Object의 크기를 조절할 때는 object를 선택한 후 S키를 누르고 마우스를 드래그하면 됩니다.
원하시는 사이즈로 맞춘 다음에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동키와 마찬가지로 원하는 축으로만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X축으로만 크기를 조절하시고 싶으실 때는 S키를 누르고 바로 X키를 누르면 됩니다. 만약 Y축으로만 이만큼 크기를 늘리고 싶으시면 S키를 누르고 바로 숫자 이 키, 그리고 Y키를 누르면 됩니다. Object를 회전시킬 때는 R키를 누르고 마우스를 드래그하다가 원하는 회전이 되고 나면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특정 방향으로만 회전을 시키고 싶으실 때는 R키를 누른 후 바로 X, Y, Z 축 방향 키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 특정 방향으로 특정 각도만큼만 회전을 원하실 때 쓸 수 있는 다른 방법은 예를 들어 Y축으로 삼십 도만큼만 회전을 시키고 싶으시면 R키를 누르고 바로 Y키 그리고 숫자 삼십을 타이핑하면 됩니다. 다시 디폴트 scene에서 큐브를 X축으로 이동을 살짝 시켜보겠습니다. 이동을 시키고 나면 왼쪽 하단에 Last Operator 패널이 생긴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패널은 마지막으로 조작한 operation과 관련된 정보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패널에서 수치를 직접 조작해 좀 더 정교한 조작도 가능합니다. X에 이 점 오를 넣어 방금 전 이동한 큐브의 위치를 살짝 수정해 보겠습니다. 큐브는 X축으로 이 점 오 미터만큼 이동을 했고 이 사실은 Object Property에서도 확인 가능합니다. 큐브를 다시 X축으로 살짝 움직여 보겠습니다. Last Operator 패널에서 X에 일을 넣어주세요. 이번에는 X를 일만큼 옮겼고 Object Property 패널을 보시면 큐브는 이전 이동까지 합해서 X축으로 총 삼 점 오가 이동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동, 회전, 스케일 등은 tool 패널에서 선택해서도 조작이 가능합니다. 이런 이동과 회전 등은 디폴트 세팅으로 이동은 미터 단위와 도 단위로 조작이 됩니다. Property Editor의 Scene 버튼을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고 다른 단위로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동이나 사이즈 조절, 회전각 조절 등을 좀 더 정교하게 하시고자 하실 때에는 Object Property 패널이나 아이템 탭에서 수치를 커서로 조정하거나 직접 수치를 타이핑해서 넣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칼라를 디폴트 설정에서 적용해 보겠습니다. 현재 shading 모드는 Viewport Shading Mode Solid이고 조명은 Studio Lighting입니다. 참고로 다른 shading 모드들도 나중 강의에서 깊게 다룰 예정입니다. 우선 디폴트 scene에서 sphere를 하나 더 만들어 주세요. 큐브를 선택한 다음에 Property Editor에서 Material 탭을 선택해 주세요. Use Node 버튼이 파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Viewport Shading Solid에서 칼라를 입혀주기 위하여 Use Node 버튼을 클릭하여 기능을 꺼주세요.
Base Color를 누르고 Color Picker가 나오면 색상을 지정해주세요. Sphere도 같은 방법으로 색상을 적용해보세요. 그리고 현재 sphere를 보면 여러 개의 사각형 면들로 이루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Sphere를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메뉴가 나오면 Shade Smooth를 눌러주세요. 사각형 모양이 없어지고 좀 더 보기 좋아졌습니다. 이전 상태로 돌아가려면 같은 메뉴에서 Shade Flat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개의 object를 합해서 한 개의 object로 만들 때는 Control J를 누르시면 됩니다. 끝으로 Meta Shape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둥근 모서리를 가진 진흙 같은 모양의 object로 두 개의 object가 서로 가까워지면 재미있는 interaction이 일어나게 됩니다. 기본 기능만으로도 다양한 효과의 영상을 제작할 수 있는 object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